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일본에 왔고요. 이걸 사기 위해서 제가 여기를 방문했습니다. 빅카메라라는 곳인데, 자, 바로 녹음기를 바로 찾았습니다. 제가 구매할 거는 이거고요. 이거 제일 많이 쓴다고 하거든요. 실제로 제일 많이 쓰기도 하고. 사실 이것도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게 한국에서 구매하면 이게 한 14만 원 이상이고 이게 한 21만 원 이상일 거예요. 근데 여기서 사면은 조금 더 싸고 면세 10% 할인해가지고 좀 더 싸게 할인받을 수 있어가지고 이거를 살까 이거 살까 하다가 그냥 이거 사기로 했습니다. 좀 더 싼 걸로. 그래서 이거 포기 안 하고 이거 두 개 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사실 고민이다. 이거 좋은 거 살까? 좋은 게 필요할까? 사실 내가 출장 가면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가져가거든. 이거 왜 이렇게 비싸지? 원래 이거 좀 아닌데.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비싸가지고 이걸 사겠습니다.
ブラック one、Silver two。
아, 오케이. Black. Black one, silver one. 추가 할인 받을 거예요. 추가로 할인받을 수 있는 카드 있나요? 오, 드디어 샀다. 자, 저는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일본 여행 때마침 와가지고 면세 free랑 그리고 추가 할인 받아가지고 녹음기 두 개 드디어 구매했습니다.